안녕하세요. 축구 감별사입니다. 라리가 삼십오 라운드 발렌시아 대 바야돌리드 경기는 이 대 일로 발렌시아가 승리하였습니다. 이 경기에서 이강인 선수가 시즌 이 호 골을 터뜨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는데요. 무려 이백팔십육 일 만에 나온 골이었습니다. 최근 발렌시아는 셀라데스 감독을 경질하면서 곤잘레스 코치가 감독 대행으로 자리하였습니다. 거기에 이강인 선수가 팀에게 이적 요청을 했다는 기사까지 뜨기도 하였는데요. 곤잘레스 감독은 부임 이후 세 경기 만에 첫 승을 가져왔습니다. 앞선 두 경기에서는 교체 명단에만 이름을 올렸고 출전의 기회를 못 잡았던 이강인 선수에게도 매우 의미 있는 골이었는데요. 그럼 이강인 선수가 골을 넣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고고땡! 발렌시아는 사 사 이 포메이션으로 나왔습니다. 발렌시아의 대장 파레오가 중앙 미드필더로 나왔고 발렌시아 이 군에서 주장을 맡고 있고 발렌시아 아카데미 출신인 게레로가 왼쪽 풀백으로 출전하였습니다. 게레로는 곤잘레스 감독이 앞선 그라나다전에서 교체 출전시키며 일 군에 데뷔시켰는데요. 왜 이강인 선수가 골을 넣을 수밖에 없었을까요? 먼저 곤잘레스 감독의 전술을 보겠습니다. 곤잘레스 감독은 사 사 이 포메이션을 기본으로 사용하였습니다. 하지만 빌드업 할 때 전 감독인 셀라데스와는 다른 전술이었는데요. 셀라데스 감독은 빌드업 시에 양쪽 풀백을 하프라인 부근까지 올려놓고 측면 미드필더나 공격수들에게 볼을 밀어주거나 중앙 미드필더에게 볼을 전달하는 역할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공격을 미드필더와 공격수 여섯 명이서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측면 미드필더는 사이드로 벌려서 공격을 하였죠. 이십팔 라운드 레반테전과 삼십 라운드 오사수나전의 선수들의 포메이션입니다. 양쪽 미드필더가 바깥쪽에 위치해 있고 양쪽 풀백들은 하프라인 부근이나 아래쪽에 위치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곤잘레스 감독은 양쪽 풀백을 다르게 사용했는데요. 양쪽 풀백을 공격적으로 올리면서 상대 사이드를 장악하고 양쪽 미드필더를 안쪽으로 당기고 하프 스페이스에 위치하게 하였습니다. 두 명의 공격수와 스위치하면서 하프 스페이스를 장악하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그리고 센터백과 중앙 미드필더를 다이아 또는 사각형을 만들면서 빌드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중앙 미드필더 파레오에게는 볼을 앞쪽으로 전달하는 역할을 주었고 콘도그비아에게는 상대 공격을 차단하는 역할을 주었습니다. 바야돌리드전 파레오의 패스 스탯입니다. 육십삼 분에 교체되었음에도 구십칠 개로 가장 많은 패스를 기록하였고 파이널 서드로 들어가는 패스는 삼십삼 개로 삼분의 일 수준을 기록하였습니다. 콘도그비아의 수비 스탯입니다. 태클 네 개, 인터셉트 네 개, 파울 세 개로 팀 내에서 가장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상대 공격을 많이 차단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리고 파이널 서드로 들어가는 패스는 열아홉 개로 파레오보다는 적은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센터백과 중앙 미드필더들이 다이아 형태를 유지한 모습이네요. 이번엔 사각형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강인 선수 골과 무슨 연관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두 감독 모두 이강인 선수를 측면 미드필더로 출전시켰는데요. 그럼 유이십 월드컵에서 이강인 선수의 heatmap을 보겠습니다.
사이드보다는 하프 스페이스와 중앙 쪽이 진한 것을 알 수 있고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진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리블을 나타낸 것인데요. 흰색 원은 드리블을 하면서 공을 소유한 것이고 검정색은 드리블 후 슈팅까지 이어진 것을 표현했습니다. 오른쪽 사이드에서 안쪽으로 들어올 때 슈팅까지 이어지는 것이 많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셀라데스 감독 체제에서 측면 미드필더는 사이드로 벌려서 공격을 하였죠. 곤잘레스 감독 체제에서 측면 미드필더는 안쪽으로 들어와 하프 스페이스에 위치하였습니다. 같은 측면 미드필더라도 선수를 어디에 위치시키는지가 관건이었던 것이죠. 육십사 분 교체 투입된 이강인 선수, 지속적으로 하프 스페이스에 위치한 것을 알 수 있고 양쪽 풀백이 높은 위치인 것도 알 수 있습니다. 팔십이 분 고메즈에게 정확한 크로스를 올릴 때도 왼쪽 하프 스페이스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골 장면에서도 하프 스페이스에 위치해 있고 앞서 말했듯이 오른쪽 사이드에서 안쪽으로 드리블하면서 슈팅을 때려 골을 기록한 것입니다. 곤잘레스 감독은 이강인 선수를 측면 미드필더로 출전시켰지만 메짤라처럼 기용하면서 부임 이후 첫 승까지 가져가고 우리 이강인 선수도 오랜만에 득점을 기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상 이강인 선수가 골을 넣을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